천안 다양한 굴뚝빵이 있는 몽브.
몽브. 굴뚝빵 맛있겠다.
다양한 굴뚝빵이 잔뜩. 정말 고르기 힘들었어요. 다 먹고 싶더라니까요. 선물용으로도 딱인 것 같습니다. 오리지널이네요.
먹고 싶은 게 왜 이렇게 많아?
고심 끝에 골랐습니다. 오리지널은 꼭 먹어봐야 할 것 같고 다크 초코도요 골랐고요. 더티 스몰 그리고 바질 토마토. 정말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고요. 더 놀라운 건 아이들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는 사실. 그래서 오리지널로, 롱 오리지널로 추가. 따끈따끈하게 데워주셔서 더 맛있었습니다. 모든 종류를 다 도장 깨기 하고 싶더라니까요. 맛있게 먹은 유리도 다 먹고 나서 어, 제 거를 뺏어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. 그 정도로 맛있었나 봅니다. 딸한테도 양보할 수 없다고. 그래도 아, 빵순이 Muse 무아지경입니다. <laughs>
머리 엉망인데 좋다고 찍고 있어.
순식간에 없어졌어.
또 가야지 몽브.